CUCKOO Fuku 가정용 미니 지능형 다기능 밥솥 1.5L 리터 밥솥 220V 197,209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UCKOO Fuku 가정용 미니 지능형 다기능 밥솥 1.5L 리터 밥솥 220V 197,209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UCKOO Fuku 가정용 미니 지능형 다기능 밥솥 1.5L 리터 밥솥 220V 197,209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UCKOO Fuku 가정용 미니 지능형 다기능 밥솥 1.5L 리터 밥솥 220V 197,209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UCKOO Fuku 가정용 미니 지능형 다기능 밥솥 1.5L 리터 밥솥 220V 197,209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UCKOO Fuku 가정용 미니 지능형 다기능 밥솥 1.5L 리터 밥솥 2